보면 사람들한테는 왜 저럴까라가 아니라 이분들한테는 뭐 사관학교 보면 의식하고 제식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것 같은 걸 거라는 생각을 전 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가지런히 넘기고 깨끗한 옷을 입고 하는 게 아, 오늘부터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라는 그런 절실함이 바탕된 어떤 제식 의식 같은 게 아닌가 전.
아. 매일매일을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죠.
단장을 하시니까.
초심을 잊지 않는 그런 자기만의 암시네요.
그렇죠. 네, 저희 집을 이렇게 저희가 좀 재래시장 구석에 있거든요. 찾기 힘든 곳에 있는데 그곳까지 일부러 와주시는 그런 분들에 대한 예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자, 6,000원 국수에서 6,000원 국수로 연매출 4억 원. 바로 부자된 비결은 바로 이런 비결입니다.
네?
사소한 것도 기억하라.
자.
손님들의 취향을 저격.
<laughs> 맞춤형,
<laughs>
사소한 것도 기억을 하세요?
그죠?
네, 그럼요.
아니, 하루에 200그릇 넘게 파시려면은 최소 200분 이상이 오신다는
네네.
그러니까.
건데 어떻게 취향을 저격해요? 다 기억해요?
그럼요. 저는 100% 자신 있어요.
어, 아까 저 국수 먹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래요?
매운 고추 빼셨잖아요.
헉!
<laughs>
오! 어떻게 기억하셨지? 살짝 뺐거든요, 제가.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고추장 넣어서 드시는 분이 있어요.
네.
아저씨가 있는데 그러면 고추장을 주세요라고 찾기 전에 미리 상 놓을 때 고추장 떠서 넣고. 그리고 호박을 많이 넣는 걸 좋아하시는 할아버지가 계세요.
예.
그러면 파란 나물이 좀 질기잖아요. 그럼 그거를 좀 덜 넣고 애호박을 많이 넣어서 드리고.
아하, 더 많이 넣고.
그리고 국물을 많이 넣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국물 많이 드리고요.
맞아요.
또 국물 없이 면만 드시는 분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면만 드리고.
아니, 어르신 국물 많이 좋아하시니까 제가 국물 좀 더 많이 담아왔어요. 또 이렇게 매운 거 좋아하시니까 제가 고추 이렇게 좀 가져왔어요. 이렇게 취향을 알고 이렇게 갖다 주면 뭐라고 하세요?
굉장히 좋아하시죠.
아, 그럼요.
네. 역시 여기 이 집에 와야지 알아서 해준다고 편안하다고 그런 말씀 많이 하시죠.
그렇죠? 집에 있는 아내도 취향을 잘 모를 때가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참 감동적인 게 돈 벌려고 일부러 노력한다고 그게 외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을 참
그럼요.
맞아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정이 있으셔.
좋아하죠.
예.
예, 저는 이렇게 국수를 삶아서 제가 그냥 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에 대한 돈을 받지만 그리고 가슴에 있는 마음과 정성으로 이렇게 끓여서 대접하고 싶.
맞아요. 그러니까 정이 있으셔서. 앞서 국수 한 그릇 제가 얻어먹으면서 이게 그냥 식당에서 먹는 거랑 달랐던 게 나를 위해서 한 그릇 끓여준 국수라는 게 너무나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렇죠.
나 먹으라고 끓여주셨구나. 이게 참 엄마가 해주는 것처럼 감동이 들었는데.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laughs> 저희는 가게에서도 오시는 분들한테 재래시장 구석에 있는 그런 국수집이지만 오실 때는 어느 호텔 못지않은 그런 대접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예. 예.
야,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아, 그 누가 그런 거 이제 드셔보시고 나서 우리 같이 사업 강남에 좋은 데에서 체인점
멋지네요.
많았죠.
합시다. 안 그래요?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저는 전부 다 거절하고요.
예.
왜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능력만큼의 돈을 버는 게 좋아요.
아, 근데 돈이 되려면 체인점을 해야 된다 그러던데.
아니요, 체인점 내주면 돈 벌어요.
저는 국수를 맛있게 삶아서 그렇게 해서 파는 돈을 벌고 싶거든요.
예. 예.